277쪽? 네. 277 가볼게요. A번에 1번에 it to, 2번에 it that, 3번에 it to, 4번에 it, 5번에 it that 또는 who도 괜찮아요. It who. 관계대명사로. 그다음에 B번에 1번. 얘는요, it으로 바꿔야 돼요. 2번도 it으로, 3번도 it으로, 4번도 it으로, 5번에 was로 바꾸시고요. 6번에 it으로, 7번에 it으로, 8번에 was, 9번에 is, 10번에 it 습니다. 좋아요. 여기 저기 273페이지부터 한번, 아, 271페이지부터 틀린 거 불러볼래?
A번에 4번, 6번이랑 B번에 7번, 9번.
7, 9, 가보자. A번에 4번. 얘는요, 봐봐. He always 주어, 그지? 그다음에 respected 동사입니다. 그리고 the elderly, 우리 형용사 elderly, 나이든이란 형용사 앞에 the 붙이면 the 플러스 형용사면 형용사는 사람들이거든. 그래서 복수 저기 명사가 돼요. 그래서 나이든 사람들을 그가 항상 공경했대. 까지 완전한 절이지, 그지? 그래서 이 저기 around는 전치사 구야. 그렇기 때문에 이미 앞부분에서 문장이 완성됐어. 그리고 전치사구가 추가가 된 거야. 그렇기 때문에 얘는 him이라고 해야 돼. 왜냐면 지금 around가 목적어로서의 전치사가 아니야. Talk to처럼 누구누구와 말하다처럼 얘가 목적어로 쓰이지 않는 전치사기 때문에 그냥 하나의 독립적인 전치사기 때문에 him이 와야 돼요. 그리고 앞에 이미 respect 뒤에 목적어 자리는 차 있잖아. 그죠? 그다음에 6번에 필립이요. Come in and make 빈칸 at home 그랬어. Make 그다음에 필립이니까 얘들아, 조금만 조금만 저기 뭐가 들어가야 될까?
Yourself.
그렇지. Yourself at home. Make yourself at home 하면 그냥 하나의 관용구야. 편하게 있어. 너희 집처럼 편하게 지내 이런 뜻이죠. 그죠? 그다음에 B번에 7번에 빈센트가 얘도 마찬가지로 빈센트 주어, talk to 동사, 그다음에 a woman이 목적어입니다. 그죠? 그래서 in front of him 이 자체적으로 그냥 독립된 전치사 구예요. 누구에게도 구애받지 않는, 그죠? 그래서 얘도 him으로 써줘야 돼.
그다음에 9번에 얘는요. We need to protect 하고 protect의 목적어가 와야 돼요. 그죠? Protect 동사니까 목적어 자리이기 때문에 protect가 누구누구를 보호하다라는 목적어가 필요하기 때문에 얘는 ourselves. 왜? we에 상응해야 돼. we에 상응. 그죠? 만약에 myself가 나오려면 we가 아니라 I가 나왔어야 되겠지, 그죠? 그다음에 277페이지.
없어요.
없어요? 어, 잘하셨어요. 오케이. 하고 저기 수아야, 우리가 저기 지시대명사 파트에서 272페이지에서 whose하고 that 쓰임에 대해서 배웠었지. 아우, 쟤네 왜 저럴까? <laughs> 아우, 진짜 말 징그럽게 안 들어요, 그지? That의 쓰임에 대해서 우리 몇 가지 쭉 봤었잖아. 요게 좀 중요하거든. 왜냐면 우리가 이제 내신에서 얘를 곧 만날 거야. 그래서 네, 문제 드릴게요. 문제 20문제인데 that의 쓰임. 첫 번째 뭐였어? 지시 대명사로서. 두 번째 지시 형용사로서. 그치? 세 번째 목관대. 그치? 네 번째 접속사들. 요렇게 우리 아마 봤을 거야. 그지? 그래서 접속사 that이랑 목적격 관계대명사랑 비교하는 거. 관계대명사절이랑 비교하는 게 가장 많이 문제가 출제되고, 그리고 우리가 방심할 때쯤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하고 저기 뭐야, 지시 형용사를 비교하는, 지시 형용사를 비교하는 얘였지, 그지? 요런 문제도 나온다 그랬어. 왜냐면 우리가 문장에서부터 이렇게 막 문장 앞에 막 뭘 샬라샬라 돼 있고 that, 뭐 예를 들어 that, 뭐 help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그러면 우리가 순간적으로 이 that을 우리가 자꾸 머릿속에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 이렇게 하고 있어서 그냥 저 모자인데 얘를 관계대명사로 우리가 봐버리는 거야. 그래서 애들이 답을 막 저기 얘를 접속사로 보거나 그래서 그런 게 있거든. 그래서 얘도 이렇게 비교될 수도 있다는 거. 목관대랑 지시 형용사랑 이렇게 비교가 될 수도 있다는 거. 그래서 요 문제를 좀 드릴게요. 그래서 그거 풀어보시면 돼요. 문제가 막 어렵거나 그러진 않을 거야. 우리 딱 그냥 중학교 2학년 내신 수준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276페이지 파트에서도 여기 교과서, 아니 아니 교과서랜다. 자꾸 교과서래. 요 우리 문제집에서는 좀 부족한 게 있어. 왜냐면 it that 구문도 it that 구문보다 if 구문이 조금 더 중요하거든요. 우리 중학교 2학년 내신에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얘도 조금 더 문제를 풀어봐야 할 것 같아. 그래서 걔도 20문제. 그래서 총 40문제거든, 수아야. 근데 요런 특징이 있어. 문제 푸는데 40문제라고 해서 막 저기 막 되게 많다 이러는데 속도가 되게 많이 나요. 왜냐면 <laughs> 답이 뭐 저기 that이랑 뭐 있으면 that이겠죠, 답이. <laughs> 그래서 아까 저번에도 얘기했거든. 너네 답 다 that이라고 보기만 보고 다 that 고르지 마라 막 이랬어. 그러니까 문제 푸는 속도는 굉장히 빠를 텐데 한번 고민해봐. 보기 왜 이게 들어가야 되지? 이 구문은 저기 접속사로 쓰인 건가? 관계대명사로 쓰인 건가? 좀 꼼꼼히 공부하시면서 문제 풀어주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그렇게 40문제 드릴게요. 하고 우리 278페이지 한번 진도 나가볼까? 278페이지. 요거 우리 저기 사실 쉬어가기 파트다, 그지? 요건요. 우리가 저기 one이라고 하는 친구, 이 one이라는 게 참 얘가 은근히 쓰임이 많아. 일단 하나, 둘 할 때 one, two, three, four 할 때 one, 그지? 그리고 이 one이라는 애가 하나의 뭐로서? 부정 대명사로서 이 one이라는 애가 쓰이는 경우가 있어. 아니 부자의 정할 정이야. 정해지지 않은 대명사라는 거야. 그럼 우리가 여기서 이 one의 속성을 하나 알 수 있어. 첫 번째, 얘는 혼자 주어로서 이렇게 쓰일 수 있을까? 정말? <laughs> 쓸 수 있어. 쓸 수 있어. 왜냐면 얘가요, 말 그대로 one이 부정 대명사래. 그러면 얘가 하나의 대명사라는 거지. 우리 대명사라고 하는 거는 자기 혼자 쓰일 수 있다는 거야. 예를 들어 우리 some money 있죠. 여기서 이 some이 뭐야? 얘가 바로 부정대명사야. 부정대명사가 one이라는 애도 있고 some이라는 애도 우리 책에는 아마 안 나왔을 것 같은데, 이 some도 부정대명사인데 얘도 부정대명사라는 것 자체가 뭐야? 얘 혼자 쓰일 수 있다는 거야. 그냥 얘 혼자, 얘가 하나의 주어로서 money 없이 그냥 혼자 쓰일 수 있다는 거야. 요런 애들 우리가 부정대명사라고 그러거든. 꽤 있어. 꽤 의외인 애들이 있어. 누구누구 있냐면 부정대명사에 한번 써볼래? all, some, any 되게 많아요, 은근히. 또 neither 있습니다. either. 아우, 이거 소리가 너무 안 돼. 요런 친구들 은근히 많아. 그래서 요런 친구들이 다 부정대명사인데 우리는 지금 one 한 놈만 팰 거야. 한 놈만. 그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서야 딱 두 개밖에 없어. 전 세계에. 딱 두 개밖에 없으면 얘 하나는 one이라고 하고 얘 하나는 뭐라 그래? The other이라고 하기로 약속한 거야. 이 세상에 딱 두 가지밖에 없을 때.
One, the other. 근데 세 가지야. 그럼 얘 어떻게 한다 그랬어? One, the other, 하나, another. 이렇게 쓰기로 무조건 약속한 거야. 다시 두 개일 때는 one, the other, 세 개일 때는 one, the other, another이라고 말해주기로 약속한 거야. 그지? 했을 때, 그래서 요럴 때도 우리가 두 개, 세 개를 체크할 때도 one이라는 저기 대명사를 쓰죠. 또 예를 들어 아, 나 우산 저기 비 오네. 아, 나 우산 하나 사야겠다라고 얘기를 해. 나 우산 하나 사야지 할 때 그 우산도 뭐라 그래? 나 우산 하나 사고 싶어 라고 할 때, 아, 비 와서 어떻게 말해? I want
To buy.
그렇지. Buy umbrella라고 안 하죠. 여기는 buy one이라고 해요. 아, 나 우산 없네. 아, 우산 하나 살까? 라고 얘기할 때 그죠? 근데 만약에 내가 앞에서 예를 들어 모자들이라고 언급했어. 그러면 hats겠네? 그러면 얘는 어떻게 바뀌었어? 정해지지 않은 모자들을 이라면 여기도 ones가 되겠죠. 자, 앞에 명사에 따라서. 그리고 우리가 one 사람들이 규칙을 지켜야 돼 라고 해. 예를 들어 그러면은 one must keep rules라고 하는데 이때 우리가 one을 되게 많이 쓰거든. 그러니까 정해지지 않은 한 person이야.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을 말할 때도 우리가 one을 씁니다. 그냥 일반 사람들. 마찬가지로 뭐 사람들은 이렇게 하고 싶어. 뭐 people이야. 그러면 ones를 쓰겠죠. 때에 따라서 one, ones 그냥 일반 보통 사람, 보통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그죠? 그리고 another는 보통 저기 another 뒤에는 이렇게 써볼래? 단수 명사. Another 뒤에는 단수 명사가 오고요. 사실 요거는 뭐 이게 문법에서 문법 문제로 출제된다라기보다는 되게 생각보다 아, 여기에 뭐야, another를 써야 돼, 뭘 써야 돼? 라고 고민할 때가 많거든. 여기가 another 자리인데 애들 생각보다 another를 못 넣을 때가 있어. 그럼 어떨 때 넣어주면 되냐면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또 다른 거. 또 다른 거. 어떤 또라는 의미가 좀 추가되는 거지. 그럴 때는 another를 골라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내가 앞에서 A도 봤고 B도 봤어. 근데 혹시 또 다른 C 있어요? 이렇게 물어볼 때. 혹은 내가 A 봤는데 혹시 이거 말고 또 다른 거 있어요? 라고 얘기할 때 another를 씁니다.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는 the other과 the others의 구분은 안 나오네요. 그래서 소야 일단 279페이지 한번 풀어보시고요. 어렵지 않으니까. 그리고 279페이지 문제 풀고 그리고 40문제 그거 풀어보시면 돼요. 그거 지금 잠깐 드릴 테니까 79페이지 한번 풀어보고 계세요.
너무 불쌍해. 하였나?
소야, 이게 that 문제고 잠깐만. 이 부분 따로 줄게. 너무 많으려나? <laughs> 알겠어. 그러면 일단 그것만 해보자. 선생님 좀 욕심 부린 것 같아. 그래, 그것만 해서 오세요.
잘 가, 고생했어.